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김루인입니다. 골드 쌀먹으로 빌지워터가 굉장히 핫하죠. 하지만 매판 빌지워터를 하는 건 쉽지 않고 결국 value를 해야 등수가 높아지다 보니까 한 가지 방법이 더 연구됐는데 그게 바로 팔요들 쌀먹입니다. 디테일이 좀 더 있긴 한데 대략적으로만 보면 삼 스테이지까지는 사요들 효과로 이성작을 빠르게 해서 피관리를 빡세게 하다가 사 스테이지가 되면 팔요들을 해서 reroll과 골드를 모으는 방식입니다. 육요들은 매턴 reroll 두 개씩 주고 팔요들을 하면 평균 사 점 일육 골드 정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팔요들을 올리게 되면 매턴 팔 골드 정도 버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. 게다가 사요들은 삼 빌지워터에 비해 맞추기가 쉬운 편입니다. 그 다음 구렙을 가서 어떤 value로 틀든 상관없는데 최적화된 덱이 있습니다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덱 모양 보겠습니다. value 좋은 해금 챔피언인 케넨과 코브코 살리면서 세트하고 사일러스 해금에서 쓰는 건데요. 보통은 value deck에 여유가 없어서 사일러스 해금이 힘든 편인데 이 덱은 구렙을 가면서 많으면 reroll을 스무 개씩도 쌓아두기 때문에 데마시아가 두 명 이상 있는 게 아닌 이상 사일러스 해금이 쉬운 편입니다. 아이템은 애니에 넣을 이 마나템 하고 공허의 지팡이 우선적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루세나에 넣을 에이디템, 사일러스나 세트에 넣을 에이피템, 티버에 넣을 방템 뭐든지 바로바로 만들어갖고 피관리해주시면 됩니다. 첫 증강은 돈 증강이 좋은데요. 놀랍게도 두 번째부터는 전투 증강 골라도 괜찮습니다. 왜냐면 이 빌드업은 말도 안 되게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돈 증강 한 개로도 돈이 충분합니다. 돈 증강이어도 템포를 올릴 수 있는 것하고 곁들이는 게 좋은데요. 이자를 획득하지 않지만 경험치를 오씩 얻는 장기 투자, 비슷하게 골드 증강에도 있는데 이 골드하고 이 경험치를 주는 수완가 이런 걸 통해서 템포를 올려서 육요들 팔요들 타이밍을 당기면 그게 말도 안 되는 스노우볼을 굴릴 수가 있고요. 은수저, 재빠른 무장, 어수선한 마음, 새로운 시대, 연승할 때 좋은 증강들이 좋고요. 물론 메타상 돈 증강이 워낙 좋으니까 연패 때 쓰는 증강이라도 그냥 먹어주는 편입니다. 일상물, 이거는 사실 초반에 삼 코 요들을 뽑아주지 못해가지고 안 어울리는데 그냥 사기예요. 꼭 고르시고요.
밴들시티에 부끄럽.
두 번째 증강으로는 급매, 폭발적인 성장, 이미 육 렙을 치고 육 요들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미래지향적 사고, 이거 먹고 사 다시에 팔 렙 달리시면 됩니다. 그거 외에는 아이템 증강이 진짜 좋아요. 애니의 연운이 세 개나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재활용 쓰레기통, 템포를 땡길 때 이자를 다시 복구해주는 특별 맞춤 설정, 애니의 치감이 있긴 한데 빌드업이 좋고 나중에 아군 전체가 사실상 피흡 십이 퍼센트가 생기는 땔감 제공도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. 이 판은 creep 라운드 때 삼요들이 갖춰진 판입니다. 빌지워터는 이코가 특패뿐이라 잘 나오지 않는데 요들은 이코를 둘 중 하나만 찾으면 돼서 삼요들이 생각보다 빨리 갖춰지고 여기서 퀘스트를 깨면 바로 사요들이 됩니다.
어디 거예요? 밴들시티에 부끄럽지도 않아요.
creep 때 템을 넣어서 바로 뽀삐 해금해주고요. 첫 번째 증강 쳐보겠습니다. 아까 말했다시피 지금 일상물이 사기입니다. 바로 먹어주고요.
영웅들이 절 좋아했으면 참 좋겠어요.
사요들로 시작합니다. 시작하자마자 피관리가 되는 건 아니고 사요들로 요들 이성 몇 개를 찍으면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연승 전환이 됩니다. 사요들의 상점 레전드네요.
저 다람쥐 말썽에 휘말린 적 없다니까, 트리스타나. 적어도
이번 판은 아이오니아가 돈이라 빌드업으로 많이들 가져가고 있습니다.
나 여기 찌롱.
일상물로 돈 복구 되니까 빠른 오렙 찍어줍니다.
망측한다.
요들이 이성이 빨라서 오히려 돈이 안 모이는 모습입니다.
난 대포맛 어때요? 비슷하게.
필드 값은 비싼데 뒷라인만 붙어서 이기지는 못하네요. 그래도 요들 이성이 세 개라 케넨이 해금됩니다. 요들뿐만 아니라 어무대로도 해금 가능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주시면 좋습니다.
창도 팔더라.
케넨이 있으면 육요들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매턴 reroll을 두 개씩 쌓아봅시다.
내면의 폭풍, 판단력이 흐려지셨군요.
케넨부터는 요들만 올려도 필드가 많이 강력해집니다.
대포맛 어때요?
두 번째 증강체 보겠습니다. 요들이라 잘 활용하면 승승장구도 좋은데 일상물 있으니까 눈눈으로 템을 불립니다.
망측한다.
페어가 두 개라서 무료 reroll 이용해서 이성 노려봅니다.
저기 케넨, 내가 정찰대의 비율을 알려주면 네 나한테도 킨
케넨이 이성 찍혀서 이제는 reroll은 다 모을 예정이에요. 유나라를 들고 있는 상대를 만났습니다. 저희 이성이 많아서 이길만 하죠. 초중반에 꼭 자르반을 모아두셔야 됩니다. 이게 구렙 가면 진짜 안 나와요. 빌지워터하고 만났습니다. 빌지워터 역시 이성작을 빡세게 했네요. 앞라인템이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. 연승이 깨집니다. creep에서는 칠 렙을 찍어서 팔 요들을 준비해줍니다. 그래도 이번에 방템이 한 번에 많이 나왔어요.
짠물에 담가버리자. 안녕 룰루.
에이디가 많아서 덤불조끼도 만들어줍니다.
놀러 나온 거야.
아이오니아로 빌드업 중인 상대입니다. 템이나 증강 보니까 여기도 value를 노리고 있네요.
정말 미세한 차이로 승리합니다. 팔 렙 상대로 승리하면서 체력적 여유가 살짝 생겼습니다. 여기서 팔 렙을 칠 거라 특별 맞춤 설정을 골라서 이자를 다시 늘리고 템으로 필드를 강화하는 게 더 좋은데 이때는 나중을 위해서 영불을 골라봤습니다. 실실골판이라 value를 가기에 돈이 부족한 사람이 많았습니다. 지금 상대도 바닥을 긁었죠. 차이가 좀 나게 패배하고요. 이번 상대도 팔 렙 reroll을 좀 많이 돌렸습니다. 은나라 이성 상대로 패배하고요. 초월선 질리언을 가져왔고요. 요들 상자에서 육 골드가 나왔습니다. 이번 턴에만 요들로 십 골드를 번 거죠. 미쳤습니다. 이번에도 육 골드가 나왔습니다. 돈이 마구 복사되는 중입니다. 빌지 상징까지 있는 칠 빌지를 만났습니다. 여기엔 reroll을 해서 저희가 이기기가 힘들죠.
용의 힘이 차오르.
또 육 골드를 벌었고요. creep까지 요들을 가져왔다면 육 요들까지는 유지해주는 게 좋습니다. 요들 꾸러미는 안 주는데 creep에서도 reroll 두 개는 주더라고요. 그리고 세트 해금을 위해서 creep 라운드 때 배치를 변경해주는 게 좋습니다.
내가 나설 차례군.
덱 전환을 해봅시다.
우주류 봉쇄, 데마시아를 위하여, 데마시아를 위하여.
우리 좀 무섭지?
달콤한 해방이야.
Reroll이 워낙 많아서 한 턴에 다 쓰기가 쉽지 않네요. 거기에 상대가 애니 이성을 가져와서 패배했습니다. 저희한테 애니 이성이 뜨기가 쉽지 않겠네요. Reroll을 마저 해봅시다.
아스타야는 오랫동안
고양이를 왜 들고 심지어 책으로 얼굴을 후려치는데 말이야.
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.
끝을 위해 먼 길 달.
그 어떤 감옥
애니는 아쉽지만 그래도 사일러스 이성이 뜬 게 기분이 좋네요. 일라오이 영장하고의 전투입니다. 저게 엄청 좋다더라고요. 필드가 확 세졌죠. 세트랑 사일러스 템이 아쉽긴 한데 차근차근 맞춰봅시다. 밸류 유나라하고의 전투입니다. 킨드랑 세나를 뽑고 싶었는데 못 뽑은 것 같아요. 이제 사코 덱들한테는 안 지죠. 조합에서는 복원을 챙겨오고요. 도장은 세트에, 복원이한 크라운 가드는 사일러스를 챙겨줬습니다. 밸류 아이오니아하고의 전투입니다. 가끔 돈이 떨어지는데 골드를 준 아이오니아라 그렇습니다. 세트하고 사일러스가 쌍carry를 하고 있어요. 여기도 밸류 아이오니아네요. 심지어 여긴 오코 이성이 두 개예요.
그래도 저희가 좀 더 셉니다. 미세한 차이로 승리했습니다. 질리언 렙업을 하면 다음 전투에서 스킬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버그가 있어서 웬만하면 크림라 때 미리 레벨업을 하는 게 좋은데 이때는 테스트를 해보려고 렙업을 좀 늦게 쳐줬습니다. 십 렙을 찍고 이성장 마무리를 해줍시다.
끝을 위해 먼 길 달려오느라.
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.
아이템 피바라기로 사일러스 안정성을 올려줍니다. 일라오 영장하고의 전투입니다. 보시면 질리언이 스킬을 써도 상대한테 디버프가 안 걸립니다. 하지만 세트가 도장에서 템을 잘 가져와서 승리합니다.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드디어 십 렙에 와서야 애니 이성이 찍혔고요. 영부도 있고 해서 사비전 마법사보다는 이사일러스를 쓸까 합니다.
그 어떤 감옥.
사비전 애니 밸류하고의 전투입니다. 웬만한 value도 사일러스는 못 이깁니다. 롤체 랭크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남자를 구독하세요.